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요한복음 5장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의 말씀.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 교독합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 곁에 물이 가지고 베데스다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누구든지 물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성령과 되면 다시 밖에 들리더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그에게 어디인지 아시고 이르시되 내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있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의 질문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여러분을 향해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질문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기 첫 번째 유월절 기간 동안 예루살렘 성전에 정결하신 후에 8개월 동안 유대 지역에 머무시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시는데, <clears throat> 유대의 그 교권자들, 지금까지 예수님이 나타나기 전에 무교, 예수님이 나타나기 유대교의 지도자들, 교권자들입니다. 그들로부터의 도전이 시작됩니다. 바로 직면, 직전. 아직은 예수님의 복음사역에 사역이 그들로부터 훼방을 받지는 않는, <clears throat> 그러나 훼방을 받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핍박을 받기 전이기 때문에 아직 받아서는 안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교권자들의 도전을 피해서 그들과 맞부딪히기 싫으니까 피해서 갈릴리 지역, 자기의 고향 쪽으로 갑니다. 그러나 죄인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에게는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해서 결코 그들이 구원 문제에 대해서 예외가 될 수 없고 또 예수님 앞에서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은 고향 갈릴리로 향하시던 도중에 사마리아 땅을 몸소 찾아가셔서 사마리아 여인과 수가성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수, 즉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 후 사마리아 수가에서 이틀을 유하시면서 마침내 고향 갈릴리에 도착을 하시게 되는데, 문제만, 말썽만, 이 세상 어디를 가든 잠시도 평안과 안식이 없는 그런, 그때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 그런 게 세상입니다. 실로 고향 갈릴리에 도착하신 주님은 갈릴리 가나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이 사경을 헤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은 이 아들의 생명을 말씀의 능력으로 소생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심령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복음 4장 46절 이하에 나옵니다. 어느덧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 1년 차인 AD 27년 12월경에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4개월여 남겨놓은 어느 시점에 예수님께서는 다시금 유대인들의 명절, 부림절입니다. 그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의 북동쪽 함네아 망대 곁에 위치한 양문, 양의 문을 지나게 되는데, 이 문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가축들을 몰고 들어올 때 거기를 통과해야 해요. 아무 문이나 들어오질 않고 그 양문을 통해서 들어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양문 곁에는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전설에 의하면은 이 연못은 간을 쳤는데 때때로 천사가 내려와서 이 물을 움직일 때에 제일 먼저 그 물이 움직이는 그곳에 뛰어든 사람은 어떤 질병이라도 고침을 받는다. 이런 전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에는 이 연못에서 은혜를 입고 병나음을 얻기 위해서 수많은 각종 병자들이 거기에 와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많은 소경과 절뚝발이와 혈기 마른 자와 이런 사람들이 와서 그 물이 움직이는 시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를 만나셔서 이 고질병을 고쳐 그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베데스다 연못을 방불케 합니다. 마치 겉으로는 부족한 것이 없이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또 초라하지 않고 화려하며 호화스러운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실상 이 세상의 이면은 온통 가난하고 또 추하고 병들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영적으로 진리에 눈먼 그런 소경들로 가득 차 있고 믿음과 행실이 일치하지 않는 절름발이 같은 그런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또 주의 백성이라는 이름만 가졌을 뿐 무력감에 빠진 혈기 많은 그런 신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기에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오셔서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주님의 모습은 곧 오늘날 베데스다 연못과 같은 영적 상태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치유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과연 영육간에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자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어떤 자를 찾아오셔서 어떤 자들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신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보려고 합니다. 먼저 5절 7절 사이에서 주님은 철저하게 낫기를 소망하는 자를 돌아보신 것을 보입니다.
낫거나 말거나 어떻게 되겠지 하는 사람을 주님은 나아주지를 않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운 병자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도저히 혼자의 힘으로는 몸을 가눌 수 없는 그런 사람, 그 증세가 아주 심각한 병이 38년이나 됐으니까 깊은 병이 들어있는 사람. 그리고 그 병자에게 주님이 찾아가셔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이때 38년 된 병자는 자신의 애달픈 사연을 주님께 하소연을 합니다. 주님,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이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이제 기어서 가려고 하면 다른 사람이 들고 그럽니다. 참으로 38년 된 병자는 그토록 오랫동안 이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 있으면서 물이 동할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물에 뛰어들려고 시도를 하지만 그때마다 번번이 실패를 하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실패의 삶을 산지도 수십 년, 보통 사람 같으면 이제는 병 낫기를 포기할 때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38년 된 병자는 아직까지 자신의 병을 고치려는 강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지쳐서 거의 끊어질 듯한 신랄 같은 그런 소망이지만은 그래도 38년 된 병자는 아직 그 신랄 같은 소망을 저버리지 않았다. 그러기에 그는 마치 하소연이라도 한 것처럼 괜찮으시다면 주님이라도 자신을 연못에 넣어두기를 은근히 기대하는 그런 말투로 주님의 뜻을 넌지시 캐물어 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그때마다 좌절하고 또한 좌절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 낫기를 갈망하는 이 간절한 마음, 주님이 보시기에 고쳐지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의 마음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에게 이런 소망이 있었기에 주님은 그 사람의 그 마음을 보시고 38년 동안 묵어 도저히 회복할 수 없었던 육신의 병을 한 번에 고쳐주셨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향하여서 간절한 소망을 가진 자, 비록 인생에서 실패를 거듭하고 믿음 생활에서 좌절하기를 반복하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제2의 칼날을 오똑 세우는 또 주 안에서 결단하고 소망을 잃지 않는 그런 자를 주님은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영육간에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런 주님이시다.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님은 너가 낫기를 원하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오늘 이 38년 된 병자처럼 정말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아무 일 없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자신이 아무 일 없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문제투성이고 죄악투성이고 생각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정말 주님 앞에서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게 38년 된 병자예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두 번째로 8절로 9절에서 당신의 능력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바라보신다. 자, 여기 38년 된 병자의 하소연을 들은 주님은 이 병자를 향해서 신적 권세로 단호하게 외칩니다. 뭐라고 합니까? 일어나라! 너 자리를 들고 걸어가거라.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거라. 자, 이 38년 된 병자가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상태가? 일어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 들것에 들려서 지금 거기 있다 갔다 왔어요. 그냥. 일어날 수 없어요. 일어날 수 없어요. 그럼 주님 뭐라고? 일어나서 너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아마도 어떤 사람 같으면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이렇게 할 때 내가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 들고 갈 힘이 있다면 내가 여기 와서 왜 이러고 누워 있어요? 그럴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주님께서 지금 무슨 손을 잡고 일어나라 그런다든지 약을 발라준다든지 아니 뭔가 이렇게 안수를 해준다든지 이렇게도 하지 않고 그냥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더라. 그렇게 했을 때 보통 사람들이 하는 반응은 아니 내가 일어날 수 있으면 여기가 왜 누워 있어요? 뭔 그거 말 같은 소리 하세요. 그런데 38년 된 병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런 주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무섭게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예? 예? 아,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예.
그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들리면 어떤 반응을 보이신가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반응을 보일 것이냐, 아니면 무슨 짜증나게 저런 소리를 해 그럴 것이냐. 지금 이 38년 병자가 아니 내가 자리를 들고 일어날 것이 왜 내가 너가 누워있냐고요 그러고 짜증을 낼 수 있다니까요. 반응은 두 가지예요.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벌떡 일어난 사람입니다. 말씀을 믿고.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합니까? 이 38년 된 병자는 평생의 소원이고 그토록 꿈에도 그리던 그 병의 치유를 일어남을 통해서 받게 됩니다. 모든 의심과 불신을 던져버리고 오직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의지하는 강한 그런 믿음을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을 봅니다. 과거의 저주스러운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복되고 그 영광스러운 새 인생을 일어나서 그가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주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이와 같은 놀라운 복을 받게 됩니다. 진실로 주님의 능력 앞에서는 과거의 형편이나 현재의 상태가 아무리 치명적인 그런 회복 불능의 상태라고 할지라도 문제가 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지금 믿음, 이 병자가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는 그 믿음, 이것이 문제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왜 흔히 좀 좋지 않은 말로 빛 좋은 계산부라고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 신앙이 빛 좋은 계산부가 있어요. 네? 우리 신앙이 빛 좋은 계산부가 있습니다. 그냥 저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은 여기 장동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 그렇게만 보여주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보여야 돼요. 교부 어거스틴은 주님의 명령은 곧 주님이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실 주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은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주님의 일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겸손히 순종함으로써 주님의 놀라우신 기적, 이적에 자연스레 동참을 하게 된다. 주님의 일에 자연스럽게 동참을 하게 된다.
네, 명령을 지키면 주님의 기적에 우리가 동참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겸손히 순종함으로써 주님의 놀라우신 이적에 자연스럽게 동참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인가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늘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라 그랬더니 주님의 능력에 전적으로 순응해서 짜증내지 않고 그냥 자리를 들고 일어나고, 그게 믿음이다. 따져보고 정말 될까 안 될까 그럴까 저럴까 계산해보고, 그게 믿음, 그 믿음이 아니야. 계산해보고 믿음이 아니야. 이 사람은 그랬잖아요. 계산할 시간도 없어요. 그냥 일어나라. 자리를 들고 일어나. 자리를 들고 가라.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가까이. 베데스다 연못은 생존 경쟁과 약육강식의 논리만이 적용되는 정말 아비규환의 현 세상을 그대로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 그 38년 된 병자가 왜 못 났습니까? 들어갈 수 없으니까 못 났습니다. 자기보다 먼저 다 나온 사람이 가버리니까 거기서 모르겠어요. 거기 와서 있는 데가 병 들어서 거기 연못가에 와서 있는 데가 10년이 됐는지 20년이 됐는지 하여튼 숫자대로 하면 38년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왜 못 났었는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먼저 간 사람이 다 들어가 버립니다. 다 자기하고 더 괜찮은 사람이 들어가고 또 나 들어갈 시간이 됐는데 또 누가 들어가고, 아니 순서 죽겠으면 이건 표지라도 좀 주고 뻗대기라도 좀 주면서 없는데 그렇게 안 되겠다. 먼저 사람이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런데 그가 그 병에서 나은 게 딱 뭡니까? 그냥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절대로 신뢰하고 말씀 그대로 그냥 들어 들 것을 아니, 자리를 들고 일어나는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주님으로부터 유일하게 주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은 이 38년 된 병자의 치유 사례는 오늘날 영적으로 눈 멀고 절름발이가 되고 혈기 마른 자와 같은 우리 성도들에게 커다란 믿음의 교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름발이 있고 믿음의 신앙에 대해서 또 혈기 마른 자와 같고 뭐 좀 시켜보면 뭐 하지 못하고 비실비실하고 혈기 마른 자, 또 눈 멀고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보지 못하고 자기의 눈만 가지고 참 뭘 하려고 하고 눈 먼 자, 그냥 다 그런 사람이에요. 이 말씀이 제가 왜 아직 연초인데 이런 말씀을 이렇게 선택을 하냐면 바로 그겁니다. 이 한 해는 그러지 말고 여기 38년 전 병자가 있는 이 베데스다 연못가와 같은 이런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지 말자. 38년 전 병자처럼 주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고 소망하고 주님의 것, 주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을 보이자. 언제까지 절름발이 상태로 응? 믿음 따로 생활 따로 그러고 있을 것입니다. 언제까지 혈기 마른 자와 같이 아무 힘없이 연약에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언제까지 눈멀어서 주님의 것을 주님의 것으로 보지 못하는 그런 자리가 언제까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 38년 된 병자는 이 많고 많은 병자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깨끗함을 얻게 됩니다. 바로 철저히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능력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나을 수가 있었습니다. 38년 된 병자는 끝까지 신랄 같은 소망을 부여잡고 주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영원히 해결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그의 문제를 해결을 받게 됩니다. 그러할지언정 과연 우리는 주님을 향한 이와 같은 간절한 소망과 그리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해 동안 기도하는 가운데 그 기도의 주제와 내용이 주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과 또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의 주제를 삼아 우리의 이 38년 된 병자와 같은 또 거기에 와 있는 모든 사람과 같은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정말 뛰면서 주님께서 낫고자 하느냐고 질문할 때, 예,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라고 치유받고 소중하게 쓰임받는 그런 여러분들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간절한 소망과 굳건한 믿음이 있을 때에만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잘 또한 감당하게 되어지며 우리가 안고 있는 어려운 문제에서 또한 벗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른 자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절뚝발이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건강한 신앙인으로서 주께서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소중하게 함께 동참하여 주님의 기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 교통하심이 여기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여지이다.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